혈액형으로 보는 오늘의 운세. 시월 십일 금요일 A형 주변 사람들에게 따뜻한 말 한마디가 큰 힘이 되는 날입니다. 오랜 취미 생활을 다시 시작하기 좋은 타이밍이에요. 오늘의 숫자는 삼십사. B형 오랜 친구들과의 모임이 즐거운 하루가 될 것입니다. 단, 과식은 금물, 적당히 즐기는 것이 건강의 비결이에요. 오늘의 숫자는 삼십육. O형 오랜 지인으로부터 반가운 연락이 올 수 있는 금요일입니다. 긍정적인 에너지로 하루를 마무리하면 주말이 더욱 즐거워져요. 오늘의 숫자는 삼십삼. A, B형 작은 행운이 찾아오는 금요일, 복권이나 경품 응모에 도전해보세요. 친구들과의 전화 통화로 웃음꽃이 피어날 거예요. 오늘의 숫자는 삼십일. 내일 다시 만나요.